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? 음, 오늘 일하는 내내 나 이 고깃집에서 혼자 원맨쇼 했던 거 알지? 너도 알다시피 여기 알바는 우리 둘이잖아. 음, 그런데 오늘따라 너가 그림자처럼 보이지가 않더라고. 오늘 진짜 미친 듯이 바빴던 거 알잖아. 근데 나 혼자 계속 일을 했네. 나는 너 일 안 하고 빈둥거리는 거 별로 상관 안 하려고 했거든. 어, 사람이 일을 안 하고 뭐 쉬고 싶을 수도 있지. 근데 계속 그러면 안 되잖아. 우리 받는 시급도 똑같은데 누구는 일하고 누구는 쉬- 내일 내가 너처럼 한번 해볼까? 앞으로 좀, 아니, 많이 좀 신경 써줬으면 해. 아, 아, 내가 사장도 아닌데 너한테 이러는 게 좀 맞나 싶다. 그, 저녁 장사 내내 나 혼자 했으니까 마감 너가 혼자서 해?